네, 대구 경북 지역의 소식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마카다뉴스 시간입니다. 요즘 살림살이 팍팍하다는 말 정말 많이 하실 텐데요. 경기 침체가 길게 이어지면서 대구의 자영업자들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상권조사, 상권 분석 플랫폼 조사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삼 년 외식업 직종의 폐업률 일 위 지역이 바로 대구라는 그런 조사 결과도 있었는데요. 실제로 자영업자들의 경제 현황은 어떤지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 경제조사팀 박나라 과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 경제조사팀 박나라 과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한국은행에서 지역 경제와 관련된 조사도 하는 것 같은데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는 지역본부로서 화폐관리나 국고금 관리 업무도 하고 있지만 중소기업 자금 지원과 함께 경제 동향을 살펴보기 위한 지역, 어, 연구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경제교육을 실시하면서 지역 발전을 위한 정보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과장님께서 직접 대구 지역의 경제 조사를 또 하고 계신데 대구 소상공인의 경제 현황을 살펴보기 전에요. 이 대구 지역이 자영업자 비율이 높은 도시라고 하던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 네, 맞습니다. 대구의 전체 사업체 중에 개인 사업체와 종사자 수는 이십이 년 전국, 어, 십칠 개 시도 중 가장 높았습니다.
네.
인구수 대비 자영업자 수도 작년 구월 기준으로 인구 백 명당 십 점 칠 명 수준으로 다른 광역시 평균이 구 점 오 명보다 훨씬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대구의 자영업자가 많은 이유로는 대구가 인근 지역 광역시의 소비 거점 역할을 하면서 도소매나 음식업 등 자영업종이 발달한 데 원인이 있습니다.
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등, 어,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어, 기업이 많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자영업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네, 대구 시민 백 명 가운데 열 명 정도가 자영업일 정도로 이 대구의 자영업자 비율이 높은 수준입니다. 근데 사실 경기 침체가 길어질수록 타격을 받는 게 바로 이 자영업자들인데 실제로 지금 이 자영업자들의 그 상황이 어떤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에서 최근에 발표한 대구 지역의 자영업자 현황 및 보고서에 따르면 대구의 자영업자 부채 규모는 작년 이 분기 말 수준으로 오십육조 원 수준입니다.
네.
어, 자영업자 인당으로 봤을 때는 자영업 차주 일 인당 부채액이 평균 삼억 팔천만 원으로 여타 광역시 평균인 삼억 사천만 원 수준을 평, 어, 넘는 금액입니다.
네.
이는 서울과 부산에 이어 대구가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자영업자 한 명당 평균 부채액이 삼억 팔천만 원 정도로 평균 이상이라는 말씀을 듣고 나니까 참 또 얼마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대구 지역은 이 자영업을 하더라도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 영세업장의 경우에는 조금 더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네, 맞습니다. 대구에서는 코로나 이후 영세 자영업자 비율이 더욱 늘어났습니다.
네.
지역 소비가 감소하면서 또 코로나 이후에 소비 환경이 비대면으로 변화하면서 특히 영세 자영업자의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더욱 취약해지고 이들을 중심으로 부채가 크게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어, 저도 이제 실감을 하는 게 어, 케이비에스 앞에도 이 식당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느 순간 가보면은 문을 닫고 폐업을 해서 없어지는 그런 식당들이 많이 있어서 아, 요즘에 경기가 정말 어렵구나. 저도 이제 실감을 하게 되는데 대형, 대구의 자영업자들의 연체율이 높아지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 대, 대구 자영업자의 연체율이 높아진 거는 결국 코로나 이후에 수익이 일시적으로 나빠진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회복이 안 되는 자영업자가 많아졌다는 것인데요.
네.
특히 연체율이 가장 크게 오른 숙박음식업의 경우에는 십구 년 상반기 영 점 육 퍼센트 수준에서 이십사 년 상반기 팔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체율이 상승한 데에는 최근 오 년간 수익 양극화가 심해진 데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계속해서 악화되는 영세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어, 영업비용을 대출로 연명하고 또 높아진 이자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는 악순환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당장 뭐 생계가 달린 일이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난다고 해서 가게를 갑자기 그만둘 수도 없는 일인 거잖아요.
네.
어쨌든 가게를 운영하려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밑 빠진 독에 뭐 물을 붓는 것처럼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양극화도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그 자영업자들의 수익도 뭐 많이 차이가 납니까? 어느 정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한국신용데이터에서 나오는 소상공인 동향 리포트를 보시면 대구 자영업자의 매출액 격차가 전국 최상위 수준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으로 대구의 도소매업과 음식업에서 매출액 격차가 전국 십칠 개 시도 중에 각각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세한 규모의 자영업자가 많은 도소매나 음식업에서 양극화가 심화되는 주, 어, 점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곳은 그래도 유지가 되는데 한 번 좀 어려움에 빠지면은 회복하기가 어렵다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는 또 최근에 놀랐던 게 연말에 정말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 그 시기에 동성로에 갔었거든요. 근데 정말 예전 같지 않게 사람들이 너무 없었고 또 점포세라고 붙어져 있고 텅 비어있는 가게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좀 많이 놀랐었는데 대구의 그 폐업률, 상가 폐업률도 지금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음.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삼 개년간 금융 지원이 이루어지면서 자영업자 폐업률이 크게 낮아졌는데 이가 이십삼 년 이후로는 어, 순폐업률 기준으로 코로나 이전 시기보다 높아졌습니다.
네.
네.
자영업 폐업 사업 중에서, 폐업 사유 중에서 사업 부진을 꼽은 비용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는 자영업자 중에 수익성이 좋지 않은 업체의 폐업이 더욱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폐업률이 또 앞으로도 더 높아질 거라고 말씀하시니까 또 걱정이 더 많이 되는데요. 자영업자들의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은데 이런 상황에서도 어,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대구 지역의 자영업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말도 저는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대구 지역의 자영업자 수는 코로나 이후 줄어들다가 이십삼 년 이후에는 다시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네.
이는 최근 자영업자가 줄어들고 있는 다른 광역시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 이유를 좀 살펴보면 대구 지역 기업의 상용직 일자리가 크게 줄고 있고 또 이들이 제공하는 임금 수준이나 만족도, 근로 여건 역시 대구가 다른 지역보다 좋지 않아서 자영업 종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만족할 만한 일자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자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예, 자영업자가 많은 대구의 경제 구조상 자영업자가 이제 흔들리게 되면은 대구의 경제 자체가 또 흔들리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또 될 것 같거든요.
어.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구 경제에서 자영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알디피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어서 자영업이 부진해지면 대구 지역 경제의 성장이 어, 제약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또 소비도시로 대표되는 대구의 역내 소비가 부진해진다는 뜻과 같아서 자영업에 종사하는 많은 대구 지역민의 소비, 어, 수익과 소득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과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구 지역 자영업자들의 폐업률 또 부채 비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도움들이 또 절실할 것 같은데 정확하게 문제점을 파악하고 또 필요한 부분에 정말 쏙쏙 맞춰서 좀 짚어줄 수 있다면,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정부나 지자체 차원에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네, 먼저 어, 상환 능력이 떨어진 자영업자의 같은 경우에는 이들의 부채를 빠른 시일 내에 구조조정하고 재기하는 방향으로 정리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정부에서는 새출발기금이나 저금리 대환과 같이 정부 주도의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해서 자영업자분들의 상환을 늘려주거나 원리금을 낮춰서 상환 가능한 수준으로 채무 부담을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또 자영업자의 영업성 회복을 위해서는 지역 소비를 진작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대구로페이와 같은 지역 화폐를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속적으로 발행을 지원하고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채무 조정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방법 또 프로그램 대책들이 세워져야 되겠고, 어, 조금 더 들어가 본다면 자영업자 스스로 자구 노력, 좀 이제 경쟁력을 키울 만한 그런 노력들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맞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자영업자 스스로 경쟁력을 높이려면 두 가지 방안이 필요한데요.
네.
수익을 어, 확보하거나 아니면 영업 비용을 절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업 벌-, 절감을 위해서는 대구로 공공 플랫폼인 어, 비용 절감 혜택이 매우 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이런 대구로를 활용할 수 있는 업종인 자영업자 분들께서는 수수료도 낮고 정산일도 빠른 대구로 플랫폼에 많이 입점을 하셔서 비용을 절감하고 또 대구 시민들도 대구로를 통해서 구매를 더 선택할 수 있도록 그 선택의 폭이 넓어질수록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또 말씀하신 대로 동성로나 그 중구의 주요 상권만 보더라도 음. 어, 비슷한 음식점이나 카페 그리고 베이커리 업종들이 밀집돼 있어서 한정된 수요를 가지고 출혈 경쟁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또 따라서 초기 진입 시에나 운영에 있어서 지역 수요를 감안해서 충분히 상권 분석을 하고 수요 예측 또는 자문을 받으셔서 자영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렵겠지만 계속되는 자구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지역 자영업자들의 경제 현황과 함께 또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해결 방안까지 짚어봤는데요. 결국에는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살아나야 또 지역 경제도 살아납니다. 모두 힘든 시기이지만 그만큼 지역 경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지금까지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 박나라 과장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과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